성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의 귀하신 은혜가 우리 모든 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심으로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님의 귀하신 은혜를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베풀어 주셔서 이 아침을 맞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이번 기 마지막 안식일 말씀을 나눕니다. 주님 이 시간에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의 그 크신 뜻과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함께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제13과 성소에서 얻는 권면입니다. 기억절의 말씀 히브리서 10장 21절로 22절까지에 있는 말씀인데요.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시며 우리가 마음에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히브리서 10장 21절로 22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먼저 이번 과의 학습 목표로 보시면은요, 깨닫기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근원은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가 살아나서 우리로 하나님과 다른 사람을 섬기도록 하시는 우리의 대제사장 그리스도이심을 깨닫는 것입니다. 또한 느끼기는요, 그분의 권면에 긍정적으로 반응하도록 우리를 격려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한 것입니다. 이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적용할 것은 하나님처럼 죄인들에 대한 사랑의 감정을 우리가 키워 나가는 것입니다. 서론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서론은 히브리서에서 저자는 우리의 또 희생제물이시자 대제사장이신 예수에 대한 큰 신학적 주제를 그린 뒤에 신자들에게 이러한 진리에 입각하여 생활하도록 격려하며 권면하고 있죠. 이러한 그 권면은 특별히 히브리서 10장 19절로 25절에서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문장의 특징은 두 가지가 나옵니다. 첫째는 뭐뭐 하자라는 의미의 구절로 시작되는 세 개의 권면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둘째는 각 구절마다 믿음, 소망, 사랑과 유사한 표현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각 권면은 그리스도 신앙의 또 다른 측면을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번 주에 우리는 히브리서에 있는 그 말씀을 공부하면서 그리스도인 생활에 필요한 실질적인 권면들을 다뤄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첫째 날 일요일입니다. 하늘 성소에 다가가. 먼저 밑으로 내려가셔서 교훈을 보시면 우리의 피로, 자신의 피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이 하늘 대제사장으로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통해 기도로서 아버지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은 누구의 피 때문이라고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히브리서 4장 16절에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자들이 어디에 가까이 갔습니까? 또 이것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믿음을 가진 신자들은 영적으로 하늘 성소 곧 하나님의 보좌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피와 대제사장으로서 우리를 대변하시는 그분의 역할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매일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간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이것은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간다는 것은 굉장한 특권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 그곳에 출입할 수 있도록 허락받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만약 이런 특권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천사들에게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될 것입니다. 우주에서 가장 큰 은혜와 용기와 위안과 지혜를 얻을 수 있는 분을 찾지 않는 것은 매일 주어진 엄청난 행운을 하나씩 놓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그 무엇보다 우리가 매일 그분을 찾아와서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늘의 가장 좋은 선물을 주고 싶어 하십니다. 그 가운데 최고의 선물은 물론 우리를 속죄하신 그리스도 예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의 보혈을 통해 그분을 통해서 기도로서 하나님 아버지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묵상으로 올라가시면요. 여러분은 매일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고 계십니까? 한번 묵상해 보시길 바라고요. 적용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매일 긍휼의 보좌 앞에 나아가기로 결심하시겠습니까? 그 삶을 매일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서는 일들을 통해서 삶을 주님과 함께하는 그런 삶의 경험들이 필요합니다. 월요일입니다. 둘째 날 정결하고 신실함. 이 둘째 날 정결하고 신실함은 교훈으로 내려가시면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진실한 마음, 온전한 믿음, 깨끗한 양심, 그리고 씻은 몸으로 하늘 아버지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누구로 말미암아요? 그리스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정결한 마음을 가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늘 성소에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한 정해진 조건이 무엇입니까? 히브리서 10장 22절에 있는 말씀, 우리가 마음의 불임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네 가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통하여 나아갈 때 조건이 충족되어야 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참마음으로 나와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온전한 믿음으로 나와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악한 양심으로부터 불임을 받은 정결한 마음으로 나와야 한다고 하는 것이고요. 네 번째는 맑은 물에 씻은 몸으로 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네 번째 맑은 물에 씻은 몸이라고 하는 것은 마치 침례식을 연상케 하지요. 그러나 이것을 우리는 좀 더 영적으로 이해해서 성경을 읽고 그 교훈을 삶에 적용함으로써 말씀으로 깨끗하게 되는 경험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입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우리가 정말 간곡하게 매달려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가려복음 기별 1권에 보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려는 자는 회개와 용서는 오직 다름 아닌 그리스도의 대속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다는 진리를 받아들여야 한다. 이러한 보장을 가지고 죄인은 자기 자신을 위하여 이루어진 사업과 일치하도록 노력을 기울여야 하며 끈질긴 탄원으로 은혜의 보좌 앞에 울며 매달림으로 하나님의 새롭게 하시는 능력이 자신의 영혼에 임하도록 해야 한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진실한 마음, 온전한 믿음, 깨끗한 양심, 그리고 씻은 몸으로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우리에게 베푸신 성령의 은혜를 통해 주님을 우리의 삶 가운데 받아들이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통해 아버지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다가서는 것입니다. 묵상입니다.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을 정도의 정결함이 있습니까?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매일의 제사를 드렸던 구약의 신자들처럼 오늘 매일 그리스도의 피로 정결함을 경험하고 계십니까? 한번 여러분들 깊이 묵상해 보시길 바라고요. 적용입니다. 유혹이 많은 이 세상에서 여러분이 성결한 삶을 유지하려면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참 많은 유혹들이 있죠. 세상 가운데는. 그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정결함을 어찌 유지할 수 있습니까? 한번 여러분들이 찾아보시고 또 그 삶을 이루시게 되길 바랍니다. 셋째 날입니다. 화요일입니다. 확신하라. 믿음 확신하라. 우리는 자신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런 확신은 우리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에게서 옵니다. 이번 공과를 통해서 여러분들 성소를 배우지 않습니까? 성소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확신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히브리서 10장 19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우리가 이렇게 확신할 수 있는 이유는 하늘의 대제사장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분을 통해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런 접근 권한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우리 자신이 원하거나 또는 우리의 잘못된 선택이 아니라면 아무것도 이러한 권한을 가로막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늘 성소에 언제나 방문할 수 있도록 초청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어떤 종류의 확신을 가져야 할까요? 우리의 생각을 우리 자신이 아닌 그리스도께 고정하게 해야 합니다. 이러한 조건은 우리의 어떠함이 아닌 중보자의 어떠함에 의존해야 하는 것입니다. 흥미롭게도 우리 믿는 자들은 온전하지 못한 확신, 이 온전하지 못한 믿음 또는 소망을 가지리라는 언급은 없습니다. 단언컨대 그리스도의 죽음이 영구적으로 열어놓은 새로운 길은 틀림없이 우리를 온전한 확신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불완전한 확신은 없을 것입니다. 확신을 얻고 유지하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믿음을 통해서이고 다른 하나는 다른 사람을 위한 신실한 봉사를 통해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믿음과 봉사, 이것이 확신을 얻고 유지하는 방법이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보좌 앞에 나아갈 담력이 있습니까? 이제 확신을 가지셨지요? 그 다음에 적용은 여러분이 확신과 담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과 봉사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조금 전에 말씀을 나눴는데요. 넷째 날입니다. 수요일, 소망 굳건하게 흔들리지 말라. 교훈으로 내려가시면 우리에게 있는 소망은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기초해 있기 때문에 포기하지 말고 굳게 붙잡아야 한다. 우리 그 소망은 약속의 근원이 예수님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있기 때문에 흔들리지 말고 굳건하게 지켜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여기 그 히브리서 3장 6절, 3장 14절, 4장 14절, 10장 23절에 나와 있는 성경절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굳게 잡고 견고히 잡고 있으면 굳게 잡을지어다, 굳게 잡으라고 진지하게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의 확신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소망을 간직하는 것도 중요한 것입니다. 히브리서는 소망을 굳게 붙잡으라고 진지하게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도대체 어떠한 중대한 진리를 강권하고 있을까요? 히브리서 3장 14절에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으라고 강권하는 것, 움직이지 말라는 표현은 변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말합니다. 상황이 어떠하든지 우리의 소망은 동일하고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충성심은 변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분이 신실하며 자신이 하신 약속을 지키시리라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들 소망 가운데 믿음을 굳건히, 그 약속을 굳건히 잡고 계십니까? 때때로 우리의 사랑하는 형제자매 중에 믿음이 흔들려서 시험과 도전을 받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믿음의 기초와 근원이 주님을 향하고 있지 않을 때 나타나는 현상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우리가 믿음에 굳건히 서기 위해서 또 소망의 약속을 온전히 붙잡기 위해서 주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시켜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묵상에서 구원의 소망을 절대 포기하지 않을 만한 확신이 있습니까? 한번 좀 여러분 자신의 믿음을 한번 살펴보시게 되길 바라고요. 적용은 우리가 실패하는 경험이 또 생길지라도 구원의 소망을 포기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들을 한번 적어 보시게 되길 바랍니다. 자, 다섯째 날 목요일입니다. 사랑, 서로 격려하라. 참 중요한 주제를 말씀하고 있죠. 교훈입니다. 하늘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주께서 재림하실 날이 가까웠으므로 우리는 더욱 힘써 모이고 서로 사랑하며 믿음과 선행을 격려해야 한다. 여러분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임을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서로 사랑하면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그렇습니다. 사랑, 서로 격려하는 일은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24절로 25절에 보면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사랑과 선행은 모임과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히브리서의 강조점은 우리가 모임에서 서로에게 사랑을 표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예배에 나오지 않는다면 어떻게 그리스도의 사랑의 법을 이룰 수가 있겠습니까? 어떤 사람은 모임에 오지 않는 정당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히브리서는 민감한 문제를 건드립니다. 결국 그들이 모임에서 멀어지는 이유는 무관심 때문입니다. 누구나 원하면 교회 출석과 모임을 피할 핑계들을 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핑계들은 다른 이들에게 복이 되기 위하여 교회와 모임에 참석하는 사람들의 이유에 비하면 궁색할 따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은 무엇으로 표현되는가? 만남으로 표현됩니다. 모임으로 표현됩니다. 예배로 표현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난 한 해 혹시 내가 주님을 얼마나 사랑했는가라는 것은 함께 성도들의 모임 집회에 우리가 얼마나 참석했느냐로 측정되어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새벽 예배, 저녁 집회, 안식일 예배, 안식일 학교. 우리가 습관적으로 모임에 이렇게 빠지는 경향을 갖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많은 핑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핑계가 되지 못함을 오늘 여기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가 영적 친교를 더욱 발전시켜서 더욱 사랑하고 착한 일을 행하며 살도록 서로 격려할 수 있을까요? 함께 모일 때 우리는 어떤 영적 축복을 얻습니까? 동료 신자들과 함께 예배하지 못할 때 우리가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래서 여러분들 안교 활동반 시간에도 그저 듣는 식의 교과 공부를 하시지 말라고 하는 이야기를 그렇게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평상시 주님과 함께했던 경험들을 서로 나누고 또 다른 성도의 기도 제목에 관심을 갖고 같이 기도해주고 격려하고 이러한 일들을 교제할 때, 영적 교제를 이룰 때 우리는 사랑이 더욱더 싹트는 것입니다. 수십 년을 우리가 같이 신앙생활하면서도 마음을 터놓고 영적인 문제들을 서로 교제하고 기도해 본 적이 얼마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해도 매우 제한적인 사람들하고 하고 교회를 통해서 인간관계가 이렇게 연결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만남과 모임 속에 예수님이 빠질 경우들이 너무나 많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신앙에 덕이 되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임, 우리의 만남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자, 하늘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주님께서 재림하실 날이 가까웠으므로 우리는 더욱 힘써 모이고 서로 사랑하며 믿음과 선행을 격려해야 할 것입니다. 자, 묵상으로 올라가시면 여러분은 교회나 소그룹으로 자주 모여야 할 절실한 필요를 느끼십니까? 이게 느껴지지 않는다면 이 문제입니다. 이 느끼셔야 하고요. 그래서 지금 안교에서 내년도에는 그런 구조로 안교 활동반을 조율하고 조절하려고 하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그냥 안식일 날만 잠깐 모여서 그 말씀을 듣는 그런 시간이 아니라 함께 살아 움직이는 영적인 활동들이 이루어질 수 있는 조금 규모가 작지만 그런 구조로 안교 활동반을, 그리고 이것이 평상시에도 함께 영적 교감을 계속 이룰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지금 준비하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요. 적용입니다. 여러분은 교회 예배와 소그룹 모임에 참여하기로 어떻게 결심하십니까? 아무리 좀 바쁘셔도 이러한 집회와 모임에 우리의 신앙의 핵심적인 영향력이 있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열심으로 참여하고 나누는 일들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자, 이제 요약 및 결론입니다. 우리는 담대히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늘 대제사장으로 계시기 때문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습니다. 정결하고 진실함은 하늘 성소에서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한 정해진 조건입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확신과 자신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의 소망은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의 기초에 굳게 그 약속을 붙잡는 삶을 사시게 되길 바라고요. 재림의 날이 가까웠으므로 서로 사랑하며 믿음과 선행을 격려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만남을 통해, 모임을 통해, 예배를 통해 함께 나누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귀하신 은혜가 우리 모든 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제 이번 기가 마쳐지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성소를 통해서 지금 현재 하늘 지성소에서 이루어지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중보사역의 그 뜻들을 깨닫게 하시고, 또 저희들이 믿음의 삶을 통해서 그러한 성소의 사역이 어떠한 의미를 갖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깊이 깨닫고 삶에 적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담대히 주님의 보좌 앞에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매순간 주님과 동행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능력을 통하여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해 체험하고 나누는 삶이 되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